안녕하세요. 고도리 티비입니다.
아, 바로 하면 안 되지. 어, 시작했어?
왜? 음, 방송하고 있는데. 오늘은 네, 이거 스틱맨 전사를 해볼 거예요. 제가 옛날에 해봤어요. 많이 해봤는데 재밌었어요. 그쵸? 응, 응, 응.
네. 우리 둘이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팀전 할래?
싫어.
아니, 스테이지가 있잖아. 그것도 한번 깨보고 그래야지.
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응?
일단 어, two player. 이거. 음, 알고요. 무한모드 할래? 무한모드?
일단은 무한문 한번 해보도록 하죠.
무한모드. 그래서 형아가 와서 초록색이야.
야, 난, 어?
죽이는 거 알지? 한 명씩.
야, 아, 아파. 오, 나이스.
<laughs> 아, 이게, 어.
어? 어, 박치기? 어? 아니, 박치기?
이게 렉 뜬다. 렉 뜬다, 조금.
오, 렉이 너무 많이 떠.
어우, 렉.
너도 죽어라. 어우, 나 죽었어.
잉, 잉, 백, 백, 빡깍. 좀 가만히 있을게요. 나도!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 빙글빙글 회오리 있다! 와다! 아, 그악. 고도도도도도. 고도리 파워! 슈퍼 발차기 빠! 슈퍼 발차기! 베놈 같아, 베놈 빠!
이 베놈이야.
오도도도도 빠! 멋지지? 호도 빠! 이번에 가서 우리들 한번 배틀 해보자, 배틀.
아니야.
우리들이 배틀.
그래, 그래. 아, 무기는 하지 마.
난 뭐, 아니, 무기 한 개씩 골라. 나는 소드랑,
나도 소드 할게. 나, 나 둘 다 소드.
어, 도끼도 나왔다.
나 도끼 할래. 나 도끼, 도끼.
두 개 다 도끼?
어. 도끼도 나다오?
응.
장인할 것 같은데.
어, 이거 캐릭터 바꿀 수 있네, 이제?
오늘 장인하지 않나요?
이제 캐릭터, 캐릭터 형아, 얘. 두 개 다 X?
어.
뭐야? 도끼.
아무거나 해줘.
도끼. 형아는 도끼하고요. 새로운 무기. 이거랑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해볼 수 있네. 자, 해볼게요. 새로운 무기.
오! 도끼.
<laughs>
어, 무기 벌어졌어! 아, 뭐야, 야, 뭐야, 가스킨! 아이씨.
야, 이 호석이 형 머리 다도 형 끄떡없어.
왜?
좋은데, 이거.
아, 뭐야.
짠!
너무 세!
망치팍!
그 다음에, 아, 잠깐만, 나 좀.
아, 아, 아. 우이.
아이씨.
호!
어우, 나 무기 좀 들자.
빵! 어, 나 땅에 놓고 하자.
어.
이렇게, 이렇게. 좋다, 이제 됐다. 요. 아!
아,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거?
빡! 빡!
와, 너무 센데? 아, 그냥 우리 그거 뭐지, 스테이지 깨자. 그게 더 쉽잖아.
오케이. 카운팅. 지금 깨고 있는 거. 아, 이거! 아, 이거.
보자. 한 마리는 쉽지.
형아 초록색이야. 유. 꽥. 여이.
아이쿠, 아파.
낙하 스킬! 우와,
내가 없애지 마. 우와. 토. 돌기슛! 자! 그, 나이스! 다음 스테이지 바로 가자.
조금 커졌다.
약간 커졌다. 아이, 좀 비켜봐. 발차기 슛!
왜, 나 날라간다. 아, 백발백중 내가 해보고 싶은데. 이야, 차, 도도도도, 아, 와, 우와.
요즘에 백발백중이라는 게임이 되게 재밌어 보이거든요. 아, 그래서, 아, 아이패드에 깔고 싶은데.
또, 오이, 어요, 어요, 오, 와다.
아우씨, 터졌어. 죄송합니다!
어,
머리통이 날라갔어.
오,
한 마리 끝내!
도도도, 요, 무적! 요, 시간 끌기. 도도, 도도도도, 와다다다, 요요, 슝, 톡.
빨리 끝내주세요.
예.
이렇게 못 끝냅니까? 한 대만 더 치면 될 것 같은데.
헷, 박, 차, 어도.
한 대만 더 칩시다.
우와, 짜, 짜.
잘했습니다. 바로 가자.
뭐해? 어, 내가 앞에 전석은 맞지?
그러면 난 뒤에 있는 녀석을 맞지.
하다, 하다.
내가 밀어줬어!
빠바바.
내가 있다!
어디 가세요? 하다.
아이쿠, 아파.
<laughs>
형아들 못하잖아.
하도, 하도. 야, 빨리, 빨리 때려, 빨리, 빨리, 발로.
쟤 뭐야?
우와.
왜 이렇게 세지?
나도, 아.
우와! 나이스!
오호. 뭐야, 이거? 응?
어, 조금 더 커진 것 같다. 나 이번에 내가 뒤쪽으로 맞지? 예? 뭔가 앞으로 갈 것 같으면서, 야. <laughs> 뒤쪽 애들, 야, 야,
안 돼. 왜 이렇게 세? 어, 발로 때리는 게 제일 좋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완전 세네.
야, 난 돌진! 난 돌진이다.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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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어, 엄청 세. 날 왜 때려?
짝, 짝. 아!
웃지 마세요.
네. 아!
당신은 못하잖아요.
당신이라고 하지 마. 형이라고 해. 난 너 형이다.
알겠습니다. 보셨습니까?
아니요.
바로 나의 실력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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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여러분들 봤으니까 박치기.
빵, 빵, 빵.
나의 거세기 차기.
와, 끄악.
치기.
와,
얘는 이 녀석은 내가 맞지?
와.
왜 이렇게 못하세요? 나도 못하네.
끄악. 한쪽 발 끼었다. 한쪽 발 끼었다. <laughs> 뭐야, 이거 한쪽 발 끼었어.
에, 아파.
선생님이 그거, 그거 기억나지? 회오리 배기.
와!
선생님, 선생님 옛날에 그거 기억나지? 회오리 배기.
어? 어?
선생님 알지?
형이 아이씨.
선생님 옛날에. 선생님 옛날에 막 갑자기 몸 막 끼어가지고 회오리 배기 알지?
와, 어렵네.
이, 이, 야.
제대로, 제대로 합시다. 나이스, 선방. 한번. 아, 왜 우리, 우리끼리 붙고 있어?
<laughs> 야.
우리끼리 싸울 시간이 없습니다.
어도, 와. 와, 다다다다. 내가 너를, 야. 꽉.
오호! 돌리기 슛! <laughs>
네가 빨리 가.
나이스! 저 녀석도 내가 맡아주지!
으아. 그 녀석 내가 없앨 거야.
내가 없앨 거야!
아이.
내가 없앨 거다!
자, 다, 어도.
내가 없앨 거야!
다.
내가 없앨 거야! 하! 하!
누워.
오, 이렇게 세. 나, 나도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발밑에 있으면 안 되지, 멍청아. 싸다고 때렸죠.
아이, 아파.
숨 막히는 대결 과연! 박치기.
안 돼, 내가 목숨이 더 없어.
지금 손에 목숨이 지금 얘, 얘가 이 녀석이 조금 더 하얘.
응. 안 돼.
그러니까.
와, 진짜 어렵다. 다시, 아, 제대로 합시다, 이번엔. 네, 제대로 합시다. 가지면 안 됩니다. 저는 위로 갈게요. 다. 우혁이 씨는 위로 가세요. 아래로 가세요. 아, 왜 둘 다 위로 와.
휴! 야, 이 사람은 내가 맞지.
이렇게 봐.
오!
아, 회오리 배기 하고 싶은데.
막.
아이씨. 오, 잘했어요. 거슬기!
아야.
아, 나의 거슬기 참.
아니, 왜 나를. 오! 나 멋지지?
아니야, 맞죠?
이 사람한테 깔공개기! 야! 야, 저 사람 패! 까!
나 하야다.
저는 빨가니까 여기 좀 숨어 있을게요.
아이, 그러면 제가 죽죠.
괜찮아요.
아이씨.
우와! 위험해! 네, 붙었다. 이.
근데, 한 명 죽였다.
난 여기 붙어야지. 정광석화!
아, 같이 싸워!
헷!
그렇지?
네트!
좋았어, 완벽, 완벽한 패스. 좋았어!
우와, 내가 없앤다!
아, 얘 너무 큰데. 저 위로 갈게요.
나도 위로 갈게. 으아! 야, 머리부터가 차이가 나. 그럼 형아는 발쪽을 맞지? 엑!
치, 아이씨.
악, 악! 야, 이거 형아 깔아 뭉개고 있어.
아, 야, 거스, 아, 손으로 내 거스기를 만졌어.
야, 그런 소리 하지 마, 어서가.
아이, 아빠. 아, 너무 센데, 이거?
<laughs> 손이 너무 커, 쟤.
그러니까.
빠!
튀어.
오도도, 와!
안 돼.
퍼. 오, 박치기로 끝냈어.
안 돼. 너무 세. 다시 하자.
마무리는 박치기로.
이번 제대로 하자. 십 분이나 했어?
이번 그럼 내가, 이번 난 다리찢기 연습하고 있어야지.
어, 녹화를 십 분이나 했네.
다리찢기 연습하고. 우와!
어, 녹화를 십 분이나 했어.
나 화났어! 치아타타타타타타타.
아이씨.
거다.
어, 이번만, 이번엔 좀 할만하다.
오, 내가 우선 널 밀어줄게. <laughs> 내가, 내가 널 밀어줄게.
좋았어.
우와.
아이씨, 뭐 하는 거야. 나이스! 죽어! 죽어! 나이스! 오, 빙글빙글 돌지 마! 안 돼!
십 분 정도 했으니까 우리 마무리는 이제 우리들이 싸우는 걸로 하죠.
음, 네.
아, 재밌다 그런데. 자, 무기는 자기가 마음대로 고를 수 있게.
근데 가오 좋은 걸로 해주세요.
나는 그럼 토, 토르로 하지. 아니, 이제 니가 니가 골라.
싫어.
니도 그럼 큰 사람. 아, 그럼 니 아까 형아 형아처럼 그거 할래? 막 머리 머리 있는 데미지 안 있는 안 있는.
어.
니 무기 뭐 할 거야?
나 독, 나? 검.
두 개다?
어. 소드.
두 개다.
어.
쌍갈 쌍검 쌍검사.
어, 어. 쌍검도 할 거야.
맵은 형아 고르겠습니다.
아무거나 하세요. 가시, 가시, 가시. 아이씨, 가시야.
우와, 멋지다. 이거 할까요 나중에?
아이씨, 뭔 소리야.
구움진격. 난 토르다. 야, 크기가 왜 이렇게 작어?
어, 왜 이렇게 커?
뭐야, 내 무기! 뭐야! 아! 오, 내 무기!
안 돼!
아!
아야! 아, 왜 이렇게 커?
내 무기, 내 무기.
죽어! 가시는 유인하면, 유인하면 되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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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으아! 아야, 아야, 아야. 빠! 이 자식 손으로 한다.
안 돼!
야! 또! 바뀔 뻔했다.
아이씨.
으!
나이스! 가시, 아이씨.
세 번 하는 거예요.
네, 일 대 영입니다.
아유, 아유, 무기가 갑자기 빠져. <laughs> 뭐야, 씨. 무기가 갑자기 빠져.
나도야, 나도 아까 그랬어.
안 돼. 비켜봐, 임마. 비켜.
소드!
무기, 무기 들어, 무기 들어. 아, 뭐해. 아! 으, 장이네. 아! 감히 소드로.
아이씨.
야, 이거 맵, 맵이 너무 작어. 우와! 으.
아, 너무 아파. 일 대 영입니다. 안 돼.
저리 가.
나이스! 가시 피했다.
아, 따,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이 대 영.
아, 마지막, 아, 그런 거 맞췄네.
좋아, 좋아.
아, <laughs> 어, 자, 마지막은 무기를.
아, 이 대 영이야, 이 대 영.
마지막은?
나 소드 계속한다.
마지막은 박스에서 하겠습니다. 그럼 나는 크기 빅. 나는 그걸로 한다.
와우. 뭐?
사기 무기. 네 소드 두 개 더? 그리고 니, 니도 크기 큰 걸로 할까?
어.
아니, 니 얘로 할래? 그냥 그 아까 그 황소? 황소 얼굴?
황소할 거야. 황소가 진짜 좋아.
니 이번에 소드?
여기 소드 시작!
이번엔 맵은? 야, 내 무기 봐라.
어이, 폭탄!
무기 또 빠져, 씨. 야, 이거 캐릭터가 좀 사기인데, 이거 무기가. 야, 봐봐, 야, 머리에 데미지를 안 입어! 아!
겨드랑이 찔리기. 아이, 아파.
짠! 아.
소드?
아야. 아야.
이거 집게발 공격이다. 헛.
아야.
기야, 차차차.
아야.
죽어라.
야, 다리 찍혔어, 나.
이씨.
좋아. 눌러, 눌러, 눌러.
마지막 판입니다.
압박, 압박, 압박.
와, 거의 소드라 진짜 세네.
으악.
나이스!
으악.
여러분들 삼 대 영으로 여기까지 하도록.
자, 한 번 더 합시다.
아이씨.
아니, 내가 이게 크기가 크면 안 되네.
크기가 작은, 저는,
자, 그럼 나도 소드. 니도, 니도 아까 그 황소?
어.
니도 소드. 자, 이번엔 우리도 다 소드로 하지. 덤벼라.
왜 이렇게 멋있어? 오.
어, 어쭈? 야! 오도! 으, 으, 으.
오케이.
아, 네, 네!
무기 버려! 무기 버리라고!
황소 좀 사기다, 진짜.
그치.
황소 캐릭 진짜 사기네. 이야! 허, 펜싱! 허토토토! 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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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
어, 거의 싸움이 안 끝날 것 같은데, 이거?
방패를 맞고, 칼로 막.
나이스!
한 번 더 합시다, 마지막.
아!
아니, 진짜 이거, 아, 네, 끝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